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요 한글이라는 프로그램 안 써본 사람 없죠. 오늘은 이 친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이 한글을 초등학교 입학 전에 샀던 컴퓨터에 기사님이 깔아줬던 걸로 만져봤던 게 그 첫 만남인데, 사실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이라면 거의 다 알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초등학교 컴퓨터 시간에 이 한글을 처음 배우기도 했고, 저는 열심히 안 했지만 그 같이 딸려오는 요 한컴 타자 연습으로 타자 연습까지 했다 보니 이미 너무 어릴 때부터 사용했던 터라 익숙해질 수밖에 없는 게 가장 크고, 또 요걸 대학생 때까지도 요긴하게 쓰잖아요. 이렇게 저도 그렇고 거의 대부분의 한국인이라면 문서 작성을 한글로 접했다 보니 비슷한 프로그램들이 등장한다고 해도 한글만큼은 꿋꿋하게 살아남아 있죠. 당장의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랑 비교해봐도 파워포인트랑 엑셀이야 뭐 워낙에 대체 불가인 녀석들이라 어찌 못한다지만 워드는 또 이야기가 다르죠. 자기네들 물건으로 전 세계를 장악한 마소도 한국에서만큼은 요 워드가 압도적인 차이를 못 벌린 것만 봐도 일반 가정에서만큼은 한글이 얼마나 깊게 자리 잡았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이렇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한글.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한글을 만든 곳은 바로 한글과 컴퓨터. 보통 한컴이라고 많이 부르는 곳이죠. 그런데 여기가 우리에겐 이 한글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워낙 유명해서 그렇지 내부를 까보면 여기가 그 아이티 회사 맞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 만큼 벌리고 있는 사업이 진짜 엄청나게 많거든요. 뭐 대충 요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참고로 이게 최근에 좀 줄여서 이 정도인 거예요. 그래도 이 한글이 대단한 프로그램인 게 일단 요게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된 자국어 워드 프로세서라는 점인데, 그렇게 모국어를 사랑하는 중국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한글을 보고 뒤늦게 자국 워드 프로세서를 개발했고, 중국 못지않게 자기네들 언어를 사랑한다는 프랑스는 그거 좋은 거 이미 있는데 그냥 그거 쓰지? 라는 생각으로 아예 없다고 하죠. 그만큼 마소의 워드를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자국어 워드 프로세서를 지켜온 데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한데, 영어보다 구조가 복잡한 한국어를 쓰기엔 이만한 게 없다 보니까 워드보다 이미 한참 전부터 자리를 잡을 수 있었죠. 그래도 요즘 사기업에서는 외국 기업하고 소통하는 부분도 많아지다 보니 한글보단 워드를 많이 쓰긴 하지만, 이런 전세계 공용이라는 워드가 있음에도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만 봐도 진짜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죠. 이 한글을 탄생시키고 더 나아가 한글과 컴퓨터를 설립한 인물은 서울대 기계공학과 출신의 이찬진 사장인데요. 그 김희애님 남편으로도 유명한 분이죠. 아무튼 이 이찬진 사장이 처음 컴퓨터를 접했던 건 수능이 끝나고 아버지에게 선물 받았던 세운상가표 애플투 호환 모델이 그 시작이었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해적판? 카피 버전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당시 컴퓨터라는 물건이 그리 흔한 물건도 아니었거니와 가격도 상당한 물건이었는데, 당시 짜장면 하나가 오백 원 정도 하던 시절에 하드도 없는 팔 비트 본체만 이십삼만 오천 원에 구매했다고 하니까 진짜 엄청 비쌌던 거죠. 그래서 모니터까지 세트로 살 여건은 안 돼서 중고 흑백 티비를 연결해서 썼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아무리 비싸고 좋은 물건이라고 해도 막상 쓸 줄 모르면 그냥 고철덩어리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이찬진 사장은 컴퓨터 잡지를 열심히 읽어가면서 컴퓨터 공부를 했고 이걸 계기로 소프트웨어에도 관심을 갖게 됐다고 해요. 그리곤 시간은 흘러 대학교 이 학년이 됐을 때 서울대학교에 컴퓨터 연구회라는 서클이 만들어지는데 지금으로 치면 그 동아리죠. 학생 이찬진은 요 간판을 보고 평소에 컴퓨터에 관심이 많았던 터라 옳다구나 하고 바로 가입했다고 해요. 그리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뭔가 떡잎부터 남다른 모습도 보여줬는데 팔십팔 년 당시 우리나라 우편번호가 요런 다섯 자리에서 여섯 자리로 바뀌던 시기에 지금의 과기부라고 할 수 있는 체신부에서 전국의 모든 우편번호를 일일이 다 바꾸기에는 앞이 너무 캄캄했던지라 요걸 자동으로 변환해줄 소프트웨어 공모전을 열었는데 이찬진은 당시 동아리 후배였던 김영집, 우원식과 함께 참가해 유일하게 제대로 된 소프트웨어라는 평과 함께 대상을 차지하면서 남다른 이력을 남기기도 했죠. 이렇게 개발자로서의 재능이 깨어난 이후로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워드 프로세서. 물론 당시 워드 프로그램이 아예 없던 건 아니고 오히려 지금보다 종류도 훨씬 많아서 서로 박터지게 싸우던 시장이었어요. 지금은 추억의 이름이 된 티지삼보의 보석글, 그리고 지금의 엘지인 금성에서 출시한 하나워드, 이 둘의 투탑 체제에 그 외에도 온갖 제품들이 많았죠. 그런데 당시 출시했던 프로그램의 대부분이 외산 프로그램을 적당히 번역만 해서 출시했다 보니 우리나라에서 쓰기에는 반쪽짜리 물건에 가까웠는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일단 영어와 한글의 문자 체계가 너무 달랐다 보니 만 천백칠십이 자의 현대 한글과 옛 한글을 온전히 표현하지 못해서 뜻이 비슷한 단어로 돌려 쓰는 일이 많았고, 이게 또 프로그램마다 호환성은 개나 줘버려서 특정 시스템과 프린트에서만 사용 가능했던 것도 문제였죠. 또 프로그램 가격도 죄다 비싸서 요 워드 프로세서 하나가 보통 십만 원 정도 했는데 이렇다 보니 어디 회사가 아니고서는 이걸 구입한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안 그래도 학교에서 문서 다룰 일이 많았던 이찬진은 제대로 쓰지도 못하는데 가격만 오지게 비쌌던 프로그램들에 불만이 쌓이다 사 학년이 된 시점에 컴퓨터에서 우리말을 제대로 쓰고 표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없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워드 프로세서 개발에 대해 진지한 고민을 했죠. 그런데 이렇게 고민만 하고 있던 이찬진에게 기막힌 영감을 준 물건이 하나 등장하면서 본격적인 개발의 길로 들어서게 만들어준 건데요. 그건 바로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에 등장한 워드 프로세서 한글 이천. 요게 기존 워드 프로세서들과는 다르게 컴퓨터에 기본적으로 있던 그래픽 기능으로 화면에다가 한글을 그리는 방식으로 글자를 표시했는데, 덕분에 표현하기 힘든 한글도 입력이 가능했고 무엇보다 아무 기종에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호환성에 대한 스트레스까지 없는 획기적인 물건이었던 거예요. 평소 이쪽에 관심이 많았던 이찬진은 이 한글 이천의 등장을 보고 아니 이렇게 획기적인 물건을 만들어내다니 라고 하면서 엄청난 감명을 받았다고 하는데, 참고로 이찬진이 이 한글 이천에 얼마나 푹 빠져 있었는지 잡지에 분석글도 올릴 만큼 열렬한 팬이었다는데, 그래서 이 한글 이천을 만든 한컴연구소의 첫 직원으로 잠깐 일했던 경험이 있다고 해요. 아무튼 이찬진은 요 한글 이천의 등장을 계기로 한글 이천에 기존 프로그램들의 장점까지 섞으면 진짜 엄청난 게 나오지 않을까? 라는 발상으로 한글 이천을 롤모델로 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기로 마음먹게 되죠.
당시 이찬진 사장의 말에 따르면 이 한글 이천이 출시한 건 좋았는데 이후에 발견된 문제점들이 좀처럼 개선될 기미가 안 보여서 내가 직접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개발을 시작했던 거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그동안 한글 이천에서 느꼈던 불만과 그 전부터 사람들이 많이 사용했던 보석글의 다양한 기능까지 합쳐 실사용자 입장에서 생각한 최고의 워드 프로세서를 만들기로 했던 거예요. 그렇게 천구백팔십팔 년의 어느 겨울날 이찬진은 우편번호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었던 동아리 후배 김형직과 우원식을 하숙방에 불러서는 본인이 만들고자 했던 원대한 꿈을 설명했죠. 그렇게 이 셋은 정말 쓸만한 워드 프로세서 하나 개발해보자 라고 하면서 훗날 서울대생들의 하숙방 결의라고 불리는 이 첫 번째 만남을 시작으로 이 삼 인방은 매일 집과 하숙방 그리고 학교로 오가면서 열띤 토론과 개발에 몰두했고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의 어느 날 세 남자의 고생 끝에 마침내 이찬진의 컴퓨터 화면에 한글이라는 두 글자가 떠오르게 하는데 성공하고 마는데요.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그램 한글의 시작이었죠. 그런데 사실 요 한글이라는 이름 아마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리지널 이름은 단순히 그냥 한글이 아니죠. 저도 원래는 몰랐는데 고등학생 때 좀 연세가 있는 선생님이 요 이름으로 불렀더래서 알게 된 케이스인데 원래는 아래아 한글이란 이름으로 불렀거든요. 대학교 교수님 중에서도 요 이름으로 부르는 분들이 더러 있기도 했고요. 그 제가 앞에서 잠깐 옛 한글이라고 언급한 거 있죠. 거기서 요 점으로 표시된 글자가 있는데 요걸 아래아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요 한글이 아니라 원래는 요런 글자가 되는 거죠. 아마 한글 킬 때마다 한 번씩은 보셨을 텐데 그동안 훈글이라고 잘못 이해했거나 저게 뭔 글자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쩌다 그냥 한글도 아니고 요런 잘 쓰지도 않는 표기로 아래아 한글이란 이름으로 달게 됐냐면 그건 이찬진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이름을 뭘로 할까 고민하던 와중에 고등학생 시절 학교 독서 모임에서 출간했던 한 소식지의 이름에서 힌트를 얻었던 건데요. 당시 그가 봤던 소식지의 이름은 한 가지 소리로 뜻을 모은다 라는 의미의 한소리. 여기서 이 한이 옛 한글인 아래아 한이었는데 요게 하나를 뜻하는 말이거든요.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이찬진은 아래아 한과 한글을 합쳐 하나뿐인 우리 글을 쓰는 소프트웨어 라는 뜻에서 아래아 한글이란 이름을 지었던 거예요. 세 남자가 영혼까지 갈아 넣어 탄생시킨 아래아 한글. 물론 최종본을 뽑아내기 전에 소수의 지인들한테만 베타 버전을 돌려서 미리 평가를 받았는데 다행히 이게 상상 이상으로 반응이 좋게 나오다 보니 그때서야 이찬진은 이걸 시장에 내놔도 되겠구만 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게 너무 개발에만 파고들었던 건지 좋은 걸 만들 줄만 알았지 이걸 어떻게 팔지는 아예 생각도 안 해봤던 건데 지금이야 뭐 온라인몰도 있고 에스엔에스도 있다지만 이때는 그런 것도 없다 보니 더 막막했던 거죠. 그래서 일단 컴퓨터 파는 데를 돌아다녀보자는 막연한 생각으로 당시 전자제품의 성지였던 청계천의 세운상가 일대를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는데 우연히 거기서 알게 된 러브리 소프트라는 회사랑 이야기가 잘 되면서 드디어 한글의 판매 루트를 뚫어내는데 성공해요. 당시 이찬진과 러브리 소프트가 판매 수익을 정확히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는 조건이었죠. 그 시절 전자상가가 순 양아치 깡패 소굴이었던 거에 비해 눈탱이도 안 맞고 나름 괜찮은 조건이었다고 생각되는데, 아무튼 이 덕분에 아래아 한글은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에 정식 출시할 수 있었죠. 오 점 이오 인치 디스켓 다섯 장의 프로그램을 담아서는 러브리 소프트 매장 한켠에 책상 하나를 갖다 놓고 거기서 위탁 판매식으로 물건을 팔았다고 하는데, 역시 사용자 입장에서 만들었다 보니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발매한 지 두 달 만에 이천 장이나 팔아치웠죠. 당시 한글 일 점 영의 가격이 사만 칠천 원이었다고 하는데, 제가 앞에서도 말했었죠. 이 당시 워드 하나 살려면 보통 십만 원씩은 줘야 됐다고. 이렇게 가격도 파격적인데 우리의 한글도 완벽하게 표현돼. 이러니 사람들의 반응이 좋을 수밖에 없었죠. 물론 첫 번째 버전인 만큼 잔버그가 꽤 많았던지라 곧바로 부랴부랴 수거하긴 했지만 뭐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는 거잖아요. 그래도 이 첫 시작이 나름 성공적이었다 보니 당시 학생 신분이었던 이찬진 팀의 이런 성과는 진짜 엄청났다고 평가할 수 있죠. 그렇게 버그를 수정하고 다시 출시한 일 점 일영 버전부터는 훗날 엔씨소프트를 설립한 김택진까지 합세해 사 인 체제에서 아래아 한글을 개발했는데요. 메일로 구매자들과 소통하면서 여러 버전업을 진행했고 일 점 오 버전이 나올 때쯤에는 당시 방위병으로 복무하던 이찬진이 아래아 한글의 판매 수익 오천만 원을 몽땅 투자해 사 평짜리 사무실을 얻어 본격적인 사업을 하게 되는데, 여기가 바로 천구백구십 년 시월에 탄생한 한글과 컴퓨터였죠. 그런데 이찬진 사장이 한 인터뷰에서 밝히기로는 사실 이 아래아 한글을 개발할 때부터 요걸로 사업이란 걸 할 생각은 일도 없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현역 판정을 받았을 때는 요걸 다른 사람한테 팔고 적당한 회사에 취직할 생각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당시 기준이 바뀌면서 하게 된 방위병 생활 덕분에 엑싯보다는 사업을 하는 쪽으로 생각이 스멀스멀 커졌던 거라고 하는데, 어찌 보면 방위제도가 한컴을 탄생시킨 셈이죠. 아무튼 이렇게 출발이 순조로웠던 한컴은 설립 다음 해인 구십일 년에 곧바로 매출 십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화력을 보여줬는데, 한글을 완벽히 지원한다는 점과 옛 한글, 그리고 새로 쓰기 등 우리나라에 최적화된 기능들이 대거 탑재됐다는 점과 무엇보다 국내 기술로 만든 토종 프로그램이었다는 점이 흥행에 큰 영향을 줬죠. 그래서 단숨에 엄청난 기대감과 함께 소프트웨어판의 무서운 아이들로 불렸고, 여기서 더 다듬어 구십이 년에 출시한 한글 이 점 영은 두 달 만에 삼만 장을 팔아치우면서 한글의 위상이 어떤지 잘 보여줬죠. 참고로 당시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하죠. 그렇게 학생들이 동아리방을 오가면서 만든 프로그램으로 시작한 사업은 구십삼 년에 매출 백억을 돌파한 걸 시작으로 이듬해에 백오십일억을 달성하면서 당시 소프트웨어 회사로서는 그렇게 힘들다던 백억 클럽에 피카츄 전광석화 마냥 순식간에 입성해버렸고, 한국의 마이크로소프트가 나타났다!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컴한테 쌍따 몸을 마구 날렸죠. 구십사 년에 이찬진 사장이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밝히기로는 한글 일 점 영을 내놓은 이후로 오 년 동안 거의 오십사만 장을 팔았다고 하는데, 한글 하나로 진짜 어마어마한 업적을 이룬 거죠.
그런데 이렇게 파죽지세로 성장하던 한컴이 구십 년대 중반부터는 어디서 굴러 들어온 돌 하나 때문에 회사가 갈대마냥 휘청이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는 그 녀석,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때문이었죠. 전세계 아이티 시장을 장악하던 마이크로소프트가 각 잡고 한국 공략을 시작했던 건데, 특히 이 윈도우에 본인들의 프로그램인 워드, 파워포인트, 그리고 엑셀을 같이 끼워 팔았던 게 한글만 팔고 있던 한컴에게는 굉장히 크리티컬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마소가 한국 땅을 밟은 시점이 팔십팔 년 시월인데 시기상 이찬진과 친구들이 하숙방 결의를 했던 날이랑 이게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진짜 무슨 운명인가 싶죠. 그렇다고 이 바다 건너온 공룡기업에 맞서서 우리의 한컴도 마냥 가만히 있기만 했던 건 아니거든요. 나름대로 이 위기를 극복해보려고 다양한 신제품도 출시하고 조그만 벤처기업들도 인수하면서 잘 알지도 못했던 인터넷 사업도 벌리긴 했는데, 이게 생각 없이 너무 일만 벌린 건지 십만이나 네띠앙 같은 인터넷 사업은 영 시원찮은 와중에 다른 사업들마저 줄줄이 실패. 또 당시 시장에 만연하게 퍼진 불법 소프트웨어 때문에 매출이 꺾이고 이게 개발비 감소로 이어지면서 아래아 한글의 후속작 개발에도 적신호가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시기까지 안 좋았던 게 한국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까지 터지면서 이백억이 넘는 엄청난 부채까지 떠안은 채 언제 파산날지 모르는 상태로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죠. 이런 와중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처음에야 한글한텐 많이 밀렸지만 자사의 워드에도 세로쓰기나 옛한글 기능을 추가하고 이걸 적극적으로 홍보하면서 점유율을 조금씩 올렸거든요. 이때 마소가 한글을 잡으려고 얼마나 칼을 갈았는지 당시 윈도우의 광고비보다 워드 광고비가 훨씬 더 많이 들었다는 소문이 돌 정도였으니까요. 이렇게 톡 하는 순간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 한글과 컴퓨터는 참다 참다 모든 걸 내려놓기로 결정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일 서울 롯데호텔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기자회견을 여는데요. 내용인즉 한컴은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이천만 달러를 투자받는 대신 아래아 한글의 개발을 완전히 포기한다는 핵폭탄급 발표였죠. 이게 말이 투자지 조금만 생각해봐도 한컴이 마소한테 완전히 항복하고 모든 일에서 손을 떼겠다는 거였는데, 아니 우리 토종 프로그램이 미제 공룡기업한테 먹힌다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고 암담했겠어요. 당연히 언론부터 해서 온라인 커뮤니티까지 아래아 한글을 넘기면 국가적 손해니 절대 안 된다는 여론이 들끓었고 한글 매각을 철회하라는 항의 성명이 이어졌죠. 이렇게 반응이 점점 뜨거워지니까 한글 학회를 비롯한 각종 사회단체들도 이 일에 참가하면서 어느 순간 범국민적 운동인 한글 지키기 운동으로 이어지게 됐고, 이 운동 덕분에 전 국민이 불법 소프트웨어라는 것에 대해 알게 되는 계기도 됐고요. 참고로 이 한글 지키기 운동이 얼마나 대대적으로 이루어졌는지 관련해서 논문까지 나왔을 만큼 당시 이 운동이 얼마나 확산됐는지를 알 수 있는데, 생각해보면 저 어릴 때도 당나귀, 푸르나 같은 피투피 같은 것부터 해서 더 가서는 뭐 무슨 하드니 뭔 디스크 해가지고 불법 다운에 대해 별 생각이 없던 시절이 있었는데, 참고로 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다행히 복돌이 비율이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많이 내려왔다고 해요. 아무튼 이렇게 범국민적 운동으로 번진 한글 살리기 운동은 국민들의 성금과 기업들의 후원으로 총 백억 원의 자금을 모으게 되면서 한컴과 마소의 계약을 전부 철회시킬 수 있었죠.
이렇게 온 국민들의 힘을 모아 가까스로 인공호흡기를 달 수 있었던 우리의 한컴. 그런데 이때부터 창업자 이찬진 사장은 경영에서 완전히 손을 떼기로 하면서 본인 손으로 일궈온 회사랑 작별했고, 그러면서 한컴은 새로운 경영진으로 새 출발을 하게 되죠. 참고로 이찬진 사장은 한컴을 나오고 구십구 년에 웹사이트 드림위즈를 설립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국민들의 관심 속에 새 출발을 하게 된 한컴은 광복절에 맞춰 아래아 한글 팔일오 특별판을 단돈 만원에 출시했고, 요게 워낙 파격적인 가격이었다 보니 순식간에 백만 장이 팔려나갔다고 하는데, 이게 한글 살리기의 영향인지 평소에 관심 없던 사람들까지 아래아 한글을 구입하면서 거의 소프트웨어판 금모으기 수준으로 아래아 한글을 직접 구매했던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전 국민이 으쌰으쌰 해가면서 겨우 살려놨던 한컴이 이걸 계기로 뭔가 다시 마음도 다잡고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는 줄 알았지만 씁쓸하게도 다시 대혼돈의 시대를 겪게 되는데요. 마침 벤처붐과 닷컴 버블의 영향으로 엄청난 자금이 몰리긴 했지만 요걸로 엄한 인터넷 사업에 집착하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아이템인 한글의 새로운 버전을 개발하는데 투자를 안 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마소도 점유율을 야금야금 올리고 불법 소프트웨어는 계속 기승을 부리니까 기껏 살려놨던 한컴이 다시 삐그덕대기 시작했던 거예요. 거기다 이 닷컴 버블이 한순간에 붕괴하자 한컴은 다시 휘청이게 됐고, 회사 내부에서는 경영 문제로 서로 치고받고 싸우면서 한컴은 거의 풍비박산나죠. 그러다 이천삼 년에 부동산 개발 회사인 프라임그룹이 한컴을 인수하고 한 오 년간은 회사를 잘 이끌면서 누적 적자가 팔백육십억이던 회사를 다시 흑자 기업으로 돌리긴 했지만 갑자기 이천구 년에 프라임그룹에서 자금을 확보한다는 이유로 한컴을 매각하면서 주인 없는 신세가 되고 말죠. 이후로도 한컴은 주인만 아홉 번 바뀌고 계속되는 오너 리스크가 터지면서 국민기업으로서 자긍심을 준 회사가 그동안 실망도 많이 안겨줬는데요. 그래도 수차례나 매각되는 아픔을 겪는 와중에도 한글에만 의지하지 않고 다양한 사업들을 벌리면서 지금의 한컴그룹으로 변화했고, 대사를 따라 웹 기반 서비스의 출시와 새로운 한글의 꾸준한 출시, 그리고 워드랑 호환에도 신경 쓰는 모습을 보이는 등 미우나 고우나 우리 토종 프로그래머로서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다행히 최근에는 벌려놨던 사업도 하나 둘 정리하고 요즘 또 핫한 에이아이 관련 사업에도 힘을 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예전보다는 별탈 없이 잘 굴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처럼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산전수전 다 겪어온 한컴이 앞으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궁금한데, 우리의 토종 프로그램 한글이 앞으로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물욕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